부정관사 a, an에 대해서 볼게요. 자, 부정관사라고 해서 정해지지 않은 명사 앞에 쓰는 거라고 했어. 그래서 당연히 a, an이니까 하나의라는 뜻도 있겠지. 그리고 어떤이란 뜻도 있대요. 예를 들면 제니는 방문했어. 어떤 한국 family 가정을 방문했어. 이럴 때 어떤이란 뜻도 있고 또 약간의 어느 정도라는 뜻도 있대요. 예를 들면 in a moment 이랬어. 그러면 한순간 후에가 아니고 그냥 잠시 후에 그냥 이렇게 얘기하면 되겠지? 그래서 약간의 어느 정도라는 뜻도 있고, 자, 이 뜻은 되게 생소할 거예요. The same, 같은이라는 뜻이 있대요. 여기서 보면 인규하고 수미가 of an age랬어. 자, 이때 a는 무슨 뜻이에요? 그렇지. 같은 나이야 이 뜻이에요. 그래서 자, 이 뜻은 조금 생소한 친구들이 많을 거니까 따로 기억을 좀 했으면 좋겠어요. 그 다음 거 보면은 per, 뭐뭐당 뭐뭐마다 라는 뜻도 있대요. 예를 들면 twice a week 무슨 뜻이에요? 한 주에 두 번 이 뜻이지. 예를 들면 twice a month 이랬어요. 그럼 얘는 무슨 뜻이야? 여기 n이 빠졌네. 그럼 한 달에 두 번. Twice a year 이랬어. 그럼 얘 무슨 뜻이에요? 일 년에 두 번. 이 뜻이지. 그래서 뭐뭐당 뭐뭐마다 라는 뜻도 있어요. 그리고 대표 단수라고 적혀 있는데 이게 무슨 말이냐면, 자, 개는 엄청 귀여운 동물이에요. 이 문장에서 그냥 dog is 하면 틀려요. 왜? 개는 셀 수 있기 때문에 a를 붙이던지 the를 붙이던지 하다못해 dogs, s라도 붙이든지 뭐라도 해줘야 돼요.